꼭 나와 11번 문제인데요. 두 유리수 마이너스 7분의 8과 2분의 1 사이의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여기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14다. 그러면은 분모가 14인데 약분이 안 돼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말은 분모가 14인데 더 이상 약분이 안 됩니다. 맞나요? 그러면 얘를요, 어떻게 할 거냐. 분모가 14인 수로 나타낼게요. 얼마입니까? 14분의 16. 얘는 14분의 얼마가 됩니까? 7이죠. 이 사이에 있다는 것은 이 둘 포함하지 않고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맞나요? 이게 되나요? 그러면 이때 이제 수직선을 이용해 보세요. 마이너스 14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16. 여기 14분의 7 넉넉 잡아서 쓰시고요. 그쵸? 그럼 그 다음부터는 우리 뭐 한다? 이제부터 좀 약간 노가다 하겠습니다. 노가다라는 것은 단순 무식하게 한다는 겁니다. 여기 7칸이니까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써주세요. 그쵸? 그 다음에 써주세요. 14분의 1, 14분의 2, 14분의 3, 14분의 4, 14분의 5, 15, 14분의 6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 중에서 더 이상 분모가 14, 기약분수로 나타내는데 분모가 14인 것은 더 이상 약분이 안 돼야 돼요. 약분 되는 것만 지우시면 됩니다. 얘 약분 되잖아, 2로. 약분 안 되네요? 되네요. 맞습니까? 얘 안 되네요. 그쵸? 얘 되네요. 얘도 안 되네요. 맞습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0, 얘는 안 되겠죠. 당연히 14분의가 안 되니까. 14분의 0이니까 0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 다음에 뭐 써줍니까? 이제부터 이렇게 써주세요. 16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14, 2, 마이너스 3. 선생님 이제 위에 것만 써줄게요. 밑에는 이제 정해졌으니까. 4, 5, 6, 7, 8, 맞네요. 9, 10, 11, 12, 13, 14, 15 됐습니다. 이제. 그쵸? 이제 14랑 나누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만 고르는 겁니다. 얘 1은 안 나눠지죠? 얘는 2로 나눠지네요. 3은 안 나눠지네요. 4는 2로 나눠지네요. 그쵸? 5 안 나눠지네요. 6은 2로 나눠집니다. 7하고 14 나눠지네요. 그쵸? 약수라서 2로 나눠집니다. 3으로 안 나눠지네요. 2로 나눠집니다. 11 안 나눠지죠? 2로 나눠집니다. 13 안 나눠지죠? 14는 어떻게 돼요? 서로 나눠져서 정수가 돼버려. 그쵸? 안 되고요. 15 안 나눠집니다. 그쵸? 이제 개수 세는 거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직접 해보시고요. 수직선 나타내시고요. 쭉 나타내보고요. 보세요. 이렇게. 이런 거를요. 뭐라고 한다면, 노가다 문제라고 합니다. 노가다 문제.
뭐 사실은 선생님 같았으면 이것만 쓸 거예요. 14는 밑에 공통으로 있으니까 1, 2, 3, 4, 5, 6. 더 빨리 하는 방법. 14랑 2로 나눠지죠? 2로 나눠지죠? 2로 나눠져. 나머지 동그라미 딱 쳐주고. 왜 14는 계속 공통되기 때문에 14로 나눠지지 안 나눠지냐 이 문제잖아요. 그쵸? 나눠지는 수는 X, 나눠지지 않는 수는 동그라미에서 빨리 그 숫자를 찾아내는 겁니다. 0 빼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쭉 가서 마이너스 얼마까지? 15까지 쭉 써준 다음에 14로 나뉘어지는 숫자는 X, 14랑 안 나눠지는 수, 서로 수인 숫자는 어떻게 된다? 동그라미 쳐주시면 된다고요. 됐습니까? 이해되나요?